이번에 3년 구형이나 뭐 2년 구형 이런 거 2년 검찰들이 공격하는 것이지 일단 판결은 안 났습니다. 뒤로 늦게 갈수록 늦게 판결이 지연될수록 이재명한테 유리하다. 이재명 무죄 판결 날 확률이 높아진다. 이재명 무죄 판결 날 확률이 높아진다. 그래서 걱정하실 것 없다. 요번에 3년 구형 받은 것도 11월 25일로 판결이 이제 그때 판결 난다 하는데 1심 판결인가 그때 난다는데 그것도 나는 무죄 볼 확률이 높아졌다고 생각합니다. 11월로 가면. 늦어질수록 판결이 늦어질수록 이재명한테는 유리하다. 그러니까 검찰들이 뭐라고 하든 간에 위증교사 3년 구형 때린 거 있죠? 그 11월 25일로 판결이 미뤄졌는가 뭐 했다는데, 응? 1심, 2심 대법원까지 가죠. 그죠? 3년 걸려도 시우님. 맞아요. 두 달로 밀리죠. 대부분 기본 한 달 뒤인데 그것도 어쩌면 저 검사들이 또 어쩌면 미신 믿고 막 그럴 수도 있어요. 미신을 믿고 뭐 날짜를 좋은 날짜 받아가지고 검사들이 막 그러는 것일 수도 있는데 오히려 판결이 미뤄질수록 이재명한테는 유리하다. 이재명 당대표가 검찰을 향해서 법을 왜곡한 범죄 친위 쿠데타, 총칼을 든 검사 독재 정권, 야당을 말살시키는 이런 폭력적인 행위를 절대 용서해서는 안 된다. 위증교사 3년 구형, 야당 말살. 그러니까 검사가 공소장까지 짜집기 해가지고 위증교사였고 구형했다고 이제 민주당에서는 그 검사를 고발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기자가 물었다. 기자가 그 들어가는 이재명한테 막 질문했는데 진짜 이거를 갖다가 이재명이 그 진술서, 검사 진술서인가 그거 보면은 이재명이 상습적으로 거짓말을 한다고 검사들이 썼다 하더라고요. 상습적으로 거짓말을 한다고. 근데 실제적으로는 제가 그랬죠. 소패들은 자기 죄를 상대에게 뒤집어 씌운다고. 검사들이 자기들이 상습적으로 거짓말하고 조작, 공소장 조작하고 저기 짜집기하고 그런 거를 갖다가 이재명이 상습적으로 거짓말한다고 뒤집어 씌우는 겁니다. 그 기억이, 이재명은 위증교사를 한 적이 없어요. 오히려 그 상대방한테 기억이 있는 그대로 말해라. 나는 사건 재구성하려는 게 아니다. 아니다. 기억이 있는 그대로 말해라. 30번 통화한 데서 그 상대방하고 30번 통화한 데서 12번이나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재명은 기억이 있는 그대로 말해라. 정직하게 말하라는 뜻입니다. 정직하게 말해라. 나는 사건을 재구성하려는 게 아니다. 이걸 12번이나 반복해서 말했어요. 이재명은. 이게 위증교사입니까? 위증교사예요? 솔직하게 말해라. 난 사건 재구성하려는 게 아니다. 솔직하게 기억에 있는 그대로 말해라. 나는 사건 재구성하려는 게 아니다. 조작하려는 게 아니다. 솔직하게 말하세요. 이재명 그렇게 말했어요. 그 증인한테. 이게 위증교사입니까? 이게 위증교사 시키려는 겁니까? 전체 녹취록을 봐야 되는데 전체 녹취록이 아니고 짜깁기를 해갖고 공소장에 냈다니까? 녹취록 중에서. 이게 이재명 위증교사한 내용이 아니잖아요. 아니잖아요.
아, 그래갖고 이제 이거를 갖다가 그 뭐고 기자가 정말로 정말로 3년 구형이 뭐 억울합니까? 막 이런 식으로 질문을 했다든가 아니면 녹취록이 거짓말이라고 생각합니까? 기자가 그런 질문을 했나? 그러니까 이재명 당대표가 막 호되게 야단을 쳤다며 그 기자한테 제대로 들어보기나 해라. 그런 노력 정도는 해라. 기자라면 그 녹취록을 들어보고 그런 질문이나 해라. 그 기자가 어느 기자인가는 모르겠는데, 아, 참, 그러니까 이 검사들이, 검사 새끼들이, 이 3년 구형한, 위증교사로 3년 구형한 검사 새끼들이, 이재명은, 야, 사실대로 기억에 있는 대로 말해라. 기억에 있는 대로 말해라. 나는 사실 재구성하려는 게 아니다. 이걸 12번이나 반복한 녹음이 있는데도 그걸 빼놓고, 저거 좋을 대로 짜집기 해갖고 공소장 기소하고, 어? 아, 참. 이화영, 밑에 있는 이화영 있죠? 이화영 경기도 부지사입니까? 이화영 경기도 부지사에 대해서도 이재명 당대표가 지금 언급했어요. 억울하다고. 억울하다고. 대북 송금 관련해서 위증교사를 막, 지금 김성태 쌍방울에 대해서 위증교사를 막 시켰다 아닙니까? 필리핀에서 리호남, 김성태가 거짓말했다 아닙니까? 필리핀에서 리호남 만났다고. 리호남은 필리핀에 간 적도 없는데, 필리핀에서 리호남 만났다고 하면서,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호남은 필리핀에 간 적도 없는데, 거기서 대북 송금을 뭐 300억 받았다든가 어쩌다든가. 리호남은 필리핀에 간 적도 없는데, 그때. 그러면서 그때 그 뭐고, 감옥에 있는 아를 불러가지고 스시 사주고, 술 먹이고, 스시 사주고, 술 사주고, 막 검사들이 위증하고 조작한 거는 검사 새끼들이잖아요. 그런데 이재명을 상습적 거짓말이라고 이재명한테 덮어 씌우잖아요. 내가 그랬잖아요. 소패들은 항상 자기들 죄를 남한테 뒤집어 씌운다고. 검사 새끼들이 특징입니다. 검사 새끼들 특징. 이런 검사들을, 이런 정치 검사들, 이런 정치 검사, 특수부 검사를 세력을 키워준 게 조국 아닙니까? 문재인 아니에요. 그래서 내 문재인하고 조국을 비판하는 겁니다.